이거 매우 중요한데요. 잘 보세요. 자, 물론 여기서 예, 제각 돌리기로 이렇게 쳐서 들어올 수 있잖아요. 근데 좀 더 쉽게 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에 들어, 여기 일에 들어오잖아요. 일에. 그럼 저쪽 일까지만 보내보세요. 한번. 예, 쓰리 팁 주시고, 예, 부드럽게 해서 한 일 정도까지만 보내줘 보세요. 충분히 들어옵니다. 이렇게. 예, 그 근처만 보내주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제일 적구가 이렇게 가깝게 붙어 있을 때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자, 여기 이죠. 예, 이로 보내면 돼요. 근데 요렇게 됐을 때, 예, 치는 거 별로예요. 기울기가 좀 작고, 예, 너무 일직선으로 이렇게 오게 되면 이렇게 치는 게 더 낫죠. 예, 그래서 요렇게 될 때. 자, 이까지만 보내볼게요. 자, 이 정도로 그냥 바라보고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이로 쭉 내려서 오는 거예요, 이렇게. 자, 보세요. 이 정도로 보내볼게요. 자, 거의 이 정도 바라보고 들어가죠. 예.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, 이 정도로. 이렇게 쳤을 때. 얇아야겠죠? 예. 자, 삼 정도로 바라보고 들어갔어요. 예, 삼 정도로 들어가는 거예요. 조금 길어도 삼 정도 있을 때, 예, 공이 맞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요걸 한번 볼까요? 일에 도착해도 되고, 여기 도착해도 되고, 여기 도착해도 되고, 코너 도착. 이 득점 범위가 여기에요. 길어요. 그래서 일, 일 정도에서만 보내주면, 코너까지 보내주면 다 맞습니다. 예, 이런 거 치세요, 그냥. 예, 이렇게도 득점돼요. 예, 상관없어요. 코너로 들어갔죠? 바로 코너로 내려오잖아요. 정도 향해서, 네, 쳐볼게요. 예, 거의 일 점 오 정도 바라보고 갔죠? 네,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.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, 이거. 요렇게 해서. 자, 이렇게 했을 때 한 일 정도만 보내면 되잖아요. 뭐 조금 더 길어도 되고. 그러니까 한 일 정도에 있는 데만 보내주면 됩니다. 좀 쉽지는 않아요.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. 자, 일 정도로 보냈어요. 그러니까 어때요? 일 정도로 들어와서 이렇게 득점되잖아요.
스핀은 확실하게 줘야 돼요. 예, 조금 삼 있는 쪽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들어가는데 조금 더 앞으로 맞았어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좀 얇게 계속 삼이니까 얇게 쳐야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죠? 이렇게. 자, 지금 여기 요 정도 맞았습니다. 예, 그래도 예, 삼을 좀 길게 이렇게 들어와서 득점도 쉽고.